스테레오 뮤직 드라마.
이소라의 난 행복해.
봄풀들이 깨어나는 소리, 꽃잎이 눈을 뜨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에프엠 인기가요의 유영석입니다. 기나긴 겨울 우리를 견디게 해준 것은 새로 태어나는 지상의 모든 아름다운 생명체였죠. 사랑을 잃은 사람에게는 또 다른 사랑을 시작하게 하고 이별의 아픔을 만져주는 듯 감미롭게 다가서는 한 여가수의 신비로운 목소리도 우리를 봄으로 이끕니다. 에프엠 인기가요가 마련한 스테레오 뮤직 드라마 이소라의 난 행복해.
사랑할 때는 모든 것을 다 바쳐야 한다. 그리고 또 사랑할 때에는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한다는 사랑의 소중한 느낌을 노래한 곡이 난 행복한데요. 이 노래를 제 나이 또래 여자분들께서 꼭 내 얘기 같다고, 그래서 저한테 많은 힘이 되었죠. 음, 첫 솔로 앨범을 내놓고 사실 굉장히 겁도 나고 떨렸었거든요.
사람들은 말한다. 소름 끼칠 만큼 전율을 느끼게 하는 목소리. 빌리 할리데이의 음색에 애니타 베이커의 꿈결 같은 환상적인 느낌. 아레사 프랭클린의 자부심을 겸비한 목소리. 또는 팬플룻이나 재즈 트럼펫을 떠올리는 악기 같은 목소리라고 말한다. 천부적인 목소리 덕인지 그녀의 노래는 어느 한 곡 버릴 곡이 없다. 그녀는 소라의 작은 성에서 나오길 아직도 어색해한다. 소라의 작은 성은 그녀의 방이다. 그 안에서 음악을 듣고 낙서도 하고 비디오도 보고 책 보고 전화하는 것을 좋아하며 방문 밖에 나오기를 싫어하는 이소라. 그렇지만 그녀는 스포트라이트가 폭죽처럼 환히 밝혀진 무대 위를 단숨에 뛰어오른다. 그건 그곳에 그녀가 너무나 사랑하는 노래가 있기 때문이다.
저는 아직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대기실 같은 곳이나 티비 방송이 어색해요. 어, 원래 성격상 모르는 사람들하고 부대끼는 게 체질에 잘 맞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학교 다닐 때도, 어, 문영여중, 동명여고를 다녔었는데 그냥 말없고 조용한 여학생이었죠.
지금도 생각나는 건 제 머리가 원래 곱슬머리인데 학년이 바뀔 때마다 선생님들이 왜 퍼머하고 다니냐고 그러시면서 좋지 않은 눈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고 일일이 설명할 만큼 제가 그렇게 외향적인 성격도 아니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야속하기도 하고 점점 말이 없어지고 단체 생활이나 시끄러운 것이 싫어지게 된 거죠.
이소라! 이소라 언니! 저 사인 좀 해주세요! 어, 아, 알았어요. 기다려요. 아우, 밀치면 어떡해요. <laughs> 조금만요. 한꺼번에 이렇게 사람이 몰려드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잖아요.
아, 저, 저, 내가 저 이소라 씨 매니저인데요. 팬 여러분, 저 미안하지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곧 차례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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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힘들어라. 아우, 난 아직도 이런 사인 공세에 익숙하지 않아서 탈이에요. 사인 대신 팬들과 악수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아직도 이소라 씨가 팬들의 심리를 몰라서 그래요. 더군다나 십 대 소녀들의 마음을. 이소라 씨는 행복한 줄이나 아십시오.
난 행복해 그동안 널 볼 수 있던 그날들 때문에 난 널 못 잊어 죽는 날까지. 난 행복해.
우리는 가끔 얼굴이 알려지지 않은 가수들의 노래를 듣게 된다. 베일에 쌓인 듯. 그러나 노래는 그 베일 속에서 울려나올 수도 있다. 이소라, 그녀가 처음에 우리에게 다가온 것도 그랬다. 영화음악 그대 안의 블루, 구십삼 년 영화가 개봉된 후 영화의 뒷배경처럼 기억되던 목소리. 그녀의 노래는 영화만큼 아름다웠다. 안성기와 강수연이 주연했던 그 영화음악을 함께 불렀던 가수 김현철은 이소라와의 만남을 이렇게 얘기한다.
어, 맨 처음에 그대 안의 블루라는 영화 음악이랑 제 두 번째 영화 음악 내 혼속으로 노을지다 그 두 앨범을 다 이소라 씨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그 처음에 가게 된 계기는 그 제가 낯선 사람들 공연장을 갔었어요. 갔었는데 그때는 이제 저 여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예. 근데 어, 노래 부르는 혼자 솔로곡이 있었는데, 어, 노래 부르는 게 이소라 씨 이 평소 모습이랑은 달리, 예, 굉장히 그 섹시하더라고요. 예, 평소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음, 그래갖고 제가, 어, 어떻게 어떻게 전화번호를, 어, 알아갖고 전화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이번에 그대 내 블루라는, 어, 곡을 하는데, 앨범을 하는데 노래를 나랑 같이 불러주겠느냐 그랬더니 흔쾌히 성락, 승낙을 해서, 예, 그렇게 해서 된 걸로 기억합니다. 예.
제가 태어난 곳은 경남 충무인데요. 거기서의 기억은 별로 없어요. 얼마 안 있다가 서울로 이사와서 서울에서 쭉 자랐거든요. 어, 명지국민학교, 문영여중, 동명여고, 그 다음에 인천대 미술학과를 다녔었는데요. 그림 그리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미술학과를 들어갔죠. 아름다움에 대한 끝없는 동경, 그게 제 평생 꿈인지도 몰라요. 그건 음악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내 노래에 색칠을 해서 사람들의 메마른 가슴에 그림을 그리는 거. 뭐 그런 거죠.
이소라는 구십일 년 그룹 낯선 사람들의 멤버로 활동을 시작했다. 데뷔 앨범은 구십삼 년 낯선 사람들 일 집으로 선을 보인다. 구십 년 인천대 통기타 서클 포크라인으로 그룹을 시작해 오 년 정도의 무명 시절을 거친 후 구십오 년부터 솔로를 선언하고 솔로 앨범 난 행복해를 냈다. 이 음반의 프로듀서를 맡아주었던 김현철은 그녀의 노래와 매력을 잊을 수가 없다.
그 사적인 매력이라면 우선 털털해요. 우선 털털하고 제가 뭐 많이 놀리죠. 얼굴 크다, 뚱뚱하다. 근데 그게 뭐 사실 그 진짜 얼굴 크고 진짜 뚱뚱한 여자한테 그렇게 놀리면은 그거는 그 놀리는 게 아니라 욕이 되는 거죠. 근데 소라는 그것을 어, 다 컴프로치 해낼 만한 자기의 노래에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노래에 대한 어떤 자신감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제가 던지는 농담을 아주 잘 받아줘요. 그리고 음 이제 걔가 하는 말이 넌 노래를 못하잖니? 저보고. 그럼 난 저 나름대로는 얼마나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잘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예. 근데도 이 소라에 비해서 못하기 때문에, 아, 그래, 나 노래 못해. 그 대신 너는 못생겼잖아. 그럼 자기는, 그래, 나 못생겼어. 그런 식으로 어떻게 농담이 이, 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그런 농담 중에서 진짜 내가 노래 못한다고 이소라 씨가 생각하지도 않을 것이고, 이소라 씨가 못생겼다고 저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농담이라는 것이 그 그냥 농담으로 이해될 수 있을 만한 사이라는 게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감안해 볼 때 이소라 씨는 참으로 어, 털털하고 어, 솔직하고, 예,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이제 예, 보면 볼수록 예, 호감이 가는, 예, 정이 가는 그런 가수이면 틀림없어요. 예.
몇 년 전에 힘들었던 기억은 잊고 지내는 편이에요. 저는 원래 지나간 일들은 잘 기억을 못 하거든요. 하지만 얼마 전에 헤어진 제 첫사랑이 생각날 때는 있죠. 이렇게 유명하지 않을 때 만나서 헤어진 그 사람한테 안녕이라고 이제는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태어나서 지금까지 내가 사랑하고 또 나를 사랑한 단 한 사람.
<laughs> 소라야, 여기 분위기 괜찮지?
어,
음악도 마음에 들고 하, 커피도 맛있는 것 같고. 넌 어떠니?
어, 좋은 것 같은데 갑자기 웬일로 카페 분위기를 묻는 거야?
아, 글쎄 옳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하던데. 아마 소라 껍질엔 귀가 없어서 못 들었나? 어?
아, 야, 그게 무슨 소린데.
<laughs>
난 통 모를 소리만 하네. 소라 껍질엔 귀가 없다는 말은 뭐고 무슨 날이란 건 또 뭐야?
소라 껍질은 네 별명이잖아. 그리고 또 오늘은 바로 네 생일이잖아. 귀 빠진 날이라고나 할까? 응? <clears throat> 자, 받아. 생일 선물이야.
고, 고마워. 네가 있어서 노래할 때마다 희망을 잃지 않고 있어.
소라야, 난 널 많이 좋아하고 있어. 뭐 아직은 내가 직업도 없고 그래서 널 많이 도와주지 못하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나아질 거야.
너 어제 어디 갔었어? 전화했는데 집에도 없고 삐삐를 몇 번이나 했는데 연락도 안 오고. 대체 왜 그랬어?
사실은 너무 힘들어. 이것저것 고민도 많고 그래서 혼자 좀 있었어.
요즘 너, 너만 힘든 게 아니라 사실 나도 너무 지쳤어. 이대로라면 나도 더 이상 널 계속 만날 자신이 없어.
그럼 헤, 헤어지자는 마, 말이니?
내가 언제 헤어지자 그랬어? 자신이 없다 그랬.
그 말이 곧 헤어지자는 뜻이잖아. 그, 그, 그래, 조, 좋아. 헤어지자면 헤어져 주지. <laughs> 이, 이젠 내가 싫어졌단 얘기구나. 어?
야, 그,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면 뭐야?
내, 내 말도 그게 아니라고, 야. 야!
난, 난 널 진심으로 사랑했어. 그런데 넌 내 마음을 모르잖아. 차라리 죽어버릴 거야.
아, 왜 이래. 아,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넌 내가 이름도 없이 무명시를 보내며 노래하는 게 하루하루 얼마나 힘든지 모를 거야. 그런데 요즘에 너랑 만나기만 하면 싸우니까 정말 지쳐버렸단 말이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난, 난 너한테 아무것도 아니었어. 나도 내가 싫어. 응? 이런 내가 싫단 말이야. 소, 소라야, 다음 세상에선 나한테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이만 헤어지자. 응? 가라.
우리 사이 이렇게 쉽게 끝낼 건 아니잖아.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그리고 좋은 노래 많이 불러라. 네 목소리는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게 될 거야, 분명히. 나 같은 사람은 이젠 잊고, 응? 나, 나 먼저 간다. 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운명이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그 만남이 쉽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걸 그 사람을 통해서 알게 됐죠. 매일매일 만나면서도 뭔가 어긋나고 그래서 싸우게 되고 그 싸움은 그만큼 서로를 멀어지게 했으니까요. 앞뒤 가리지 않고 하던 그런 불꽃 같은 사랑도 지금은 각자의 길을 가는데 좋은 추억이 되고 있을 뿐이에요. 제가 이름이 알려지게 되고 그 사람한테서 몇 번의 전화가 왔거든요. 저도 가끔 전화를 하고요. 제 노래를 들었다고, 그리고 티비에서 제가 노래하는 모습을 봤다고. 인기 가수가 돼서 기쁘다고도 하고 잘 지내라고도 하더군요. 이제는 옛날 같진 않지만 저도 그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죠. 잘 되기를 기도해요.
이소라, 그녀는 요즘 기쁨과 슬픔의 교차점에서 가끔씩 방황을 한다. 너무 예뻐져서 몰라보겠다든지 순위 프로에서 단숨에 일 위까지 오른 걸 축하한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듣기 때문이다. 예뻐졌다는 칭찬 뒤에는 성형수술했다는 루머가 돌았고 단 한 장의 앨범으로 단숨에 인기 차트 일 위에 올라선 것에는 밀리는 스케줄에 조바심과 혼란이 왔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즐겁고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우울해지기도 하는 것이다.
예, 많은 분들이 제 모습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많더라고요. 성형수술을 했냐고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저는 주사도 무서워서 웬만하면 안 맞거든요. 칼 대는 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그냥 예전보다 깨끗이 씻고 화장하는 시간이 한 1시간쯤 더 길어졌고요. 그렇죠. 그리고 옷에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얼굴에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까 코디네이터랑 같이 이렇게 저렇게 막 화장을 해봐요. 저는 뭘 하건 간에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건 싫거든요.
이소라 그녀에게 세금 고지서나 저금 통장을 주고 은행에 갔다 오라고 하면 그녀는 아직도 그런 세상살이에 낯설어한다. 난 아마 노래를 안 했으면 쓸모없는 인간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뭐 하나 잘하는 게 없고 정말 난 어떻게 살았을까? 그런 그녀가 가장 눈을 반짝이는 생애 한때는 언제일까? 그건 재즈 앞에서이다.
그리고 음악을 함께하는 그녀의 주변 친구들 앞에서 그녀의 눈은 초롱인다. 피아노를 치는 이송희 씨는 이소라와의 만남을 이렇게 말한다.
사실 만난 거는 참 재미있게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공연을 보러 갔었는데 음, 그 옆자리에 어떤 여자분이 앉아 계셨는데 갑자기 제 팜플렛을 좀 보여달라는 거예요. 저기 죄송하지만 팜플렛 좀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이런 목소리로요. 그래서 팜플렛을 보여줬는데 잠시 후에 게스트 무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낯선 사람들이라는 게스트 무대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무대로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소라 씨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참, 아, 저 여자가 왜 무대를 걸어나가는 걸까 참 신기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주 노래를 멋지게 부르더라고요. 그분이 이소라 씨였어요. 그렇게 해서 제 음악하는 친구들이랑 동료들이랑 같이 알게 돼서 많이 친해졌어요.
가요계의 실질적인 수요자는 대부분 십 대 팬이다. 오빠 부대라는 이름도 있다. 그러나 그들의 대부분은 댄스곡에 열광의 환성을 질렀었다. 그런 가요계에서 이소라는 뜬금없이 재즈 앨범 한 장으로 앨범 판매 팔십만 장을 넘겼다. 애잔한 선율을 깔고 있는 재즈의 본래 색깔에 사랑과 별리의 가사말을 덧입혔다. 흑인들의 서름과 한에서 탄생된 재즈 음악. 그 음악에 이소라의 보랏빛 슬픈 목소리가 달무리처럼 어우러지면 사랑과 별리를 알았던 우리의 가슴은 녹아든다. 스물여덟의 여자 가수 이소라. 그녀가 꿈꾸는 자리는 어디일까? 이 집 앨범 준비를 위해 어느 별자리로든 잠시 떠나고 싶다는 그녀. 붉은색 입술을 와인빛으로 바꾸고 빨간색 노트를 손에 꼭 쥐고서 그녀가 새롭게 떠나는 소라의 성은 어딜까? 그녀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그녀의 손에 꼭 쥐어진 빨간 수첩 한 페이지를 펼쳐본다.
처음 당신을 알게 된 게 언제부터였던가요? 이젠 기억조차 까마득하군요. 당신을 처음 알았을 때 당신이라는 분이 이 세상에 계시는 것만 해도 얼마나 즐거웠는지요. 어느 날 밤잠을 설치며 당신에게 드리는 긴 편지를 썼지요. 처음 당신이 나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전갈이 왔을 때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아득히 밀려오는 기쁨에 온 몸이 떨립니다. 당신은 나의 눈이었고 나의 눈 속에서 당신은 푸른빛 도는 날개를 곧추 세우며 막 솟아올랐습니다.
사랑을 할 때는 모든 것을 다 바쳐야 한다고 말했던 그녀. 나만을 좋아해주는 사람들 앞에서 부르는 콘서트 음악이 신이 난다며 콘서트 무대에 서면은 노래를 더 잘 부르는 그녀. 그녀에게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본다.
예, 작년 십이월, 올 일월은 너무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 저는 아는 사람도 많지 않은데 모르는 장소, 모르는 사람 너무 많이 만나고 가보고 그랬었죠. 어, 지금부터 이제 집에서 좀 조용히 쉬다가 비디오도 보고 음악도 듣고 뭐 그러면서 그러다가 사월에 콘서트 끝나면 유월에 보고 싶은 친구가 있거든요. 거기 폴란드 여행을 다녀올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는 이 집 앨범 작업에 들어가겠죠.
날 용서해. 너에게 이런 말 정말 하고 싶지 않아. 그러나 이젠 어쩔 수 없는 일이야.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어. 하지만 이젠 너무 늦었어.
에프엠 인기가요가 마련한 스테레오 뮤직 드라마 이소라의 난 행복해. 상큼한 봄의 미각을 실어 여러분 곁을 찾아봤습니다. 다음 달 삼월 삼십일일 이 시간에는 이승철의 음악세계를 방송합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